미네랄이 부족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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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나는 전투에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하우스. 아둔을 위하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샤투, 전투가 날 부른다. 지하우스. 이샤투. 지하우스. 가오가라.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가오가라. 아둔을 위하여 가시의 뜻을 받들어. 전투가 날 부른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둔을 위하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가오가라. 아둔을 위하여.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둔을 위하여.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명령 입력. 신호 수신 중. 록타이. 알았다. 명령 입력. 칼라소스. 실행 중. 명령 대기 중. 명령 입력. 명령 입력. 칼라소스. 복수를 위하여.
준비가 끝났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 드디어.
명령 대기 중. 신호 수신 중. 실행 중. 미소라. 알았다. 록타이.
도움이 필요한가?
날 활용해라.
공격을 시작하자. 도움이 필요한가?
송신바람.
준비가 끝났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칼라소스.
도움이 필요한가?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송신바람. 내가 필요한가?
도움이 필요한가? 도움이 필요한가? 준비가 끝났다.
날 활용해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가 끝났다. 도움이 필요한가?
날 활용해라.
전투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가 끝났다. 좋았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좋았어. 아둔 토리다스. 아, 드디어. 아둔 토리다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명령 입력.
도움이 필요한가? 아둔 토리다스.
칼라소스, 너가술. 날 활용해라. 명령 대기 중. 복수를 위하여. 록타이. 알았다. 사칼라타스. 록타이. 칼라소스.
도움이 필요한가? 준비가 끝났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명령 대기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아둔 토리다스.
칼라소스, 너가술.
도움이 필요한가?
칼라소스. 신호 수신 중. 날 활용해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칼라타스. 이동 중. 신호 수신 중. 명령 대기 중. 이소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송신바람 실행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대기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신호 수신 중. 너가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송신바람 신호 수신 중.
준비가 끝났다.
사칼라타스. 칼라소스. 명령 입력. 날 활용해라.
내가 필요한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실행 중. 내가 필요한가?
공격을 시작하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실행 중. 이동 중. 갈락소스. 갈락소스. 송신바람. 날 환영해라. 승리하여. 날 환영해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